아, 미장은 폭등을 했는데, 자, 우리 장은 지금 내리고 있죠. 자, 지금 수급이 매도고, 자, 올라오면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그럼 직전 고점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매도를 대기하겠습니다. 자, 직전 고점. 예, 그렇게 해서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올라오면은 요거는 이제 추가하면 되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요거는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오히려 추가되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왜? 수급이 매도니까요. 수급은 자꾸 지금 땅을 파죠. 예, 수급은 지금 땅을 팝니다. 예, 그렇게 해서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한 것을 지금 익청을 자, 기다리고요. 예, 자, 추가한 것을 익청, 자, 익청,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추가한 것을 익청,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추가한 것은 익청이죠. 자, 참아가지고 꼭 익청을, 예, 그렇게 해서 익청했습니다. 예, 익청한 것 가지고 또 이 고점을 기다리겠습니다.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어, 일, 이, 어, 이를 추가를 했고, 추가한 이를 익청을 했습니다. 익청한 것 가지고 다시 고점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수급은 매도죠. 예, 쭉쭉 빠지죠. 예, 역시 수급이 매도죠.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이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 바로 보물찾기죠. 우리가 항상 수급 매도의 매도존, 매도할 때는, 매수할 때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 어, 이곳이 보물찾기죠. 예. 자, 그래서 쭉쭉 잘 빠지고 있는데, 자, 가면은 이게 또, 자, 저점을 깨러 갈 수가 있는데, 있는데, 자, 상을 보면서, 자, 주춤하면은, 자, 여기서 일단 한번 익청을 하고, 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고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익청을 하고요. 자, 주춤, 주춤하면은, 자, 익청을 한번 합니다. 물론, 물론, 이것이 다시 고점을 갈, 자, 다시 저점을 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지, 자, 지금 여기 무너지면 여기가 또, 또 상단인데, 자, 여기서 무너진다면 또 상단인데, 조금 아쉬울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요거 기다렸다가 저점에 하는 게 좋겠는데, 자, 뭐 안 되면은 요 저점에 다시, 야, 왜 두 개 한 개죠? 자, 하나를, 자, 자, 여기서 일단 주춤하니까 일단 한번 익청을 끊고, 예, 끊고 다시 한번 올라와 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자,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첫 달을, 첫 타를, 어, 이십삼만 칠천 원으로, 자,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지금 요 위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요렇게 매도존. 예. 요 매도존일 때 요 수급이 매도죠. 매도. 예. 이제 중요한 사실은, 중요한 사실은 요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우리가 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어, 추가를 할 수가 있고, 능력 되시는 분들은 추가를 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추가할 수 있다 정도만 알고 있고, 개수가 충분히 있는 사람들은 추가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추가한 것을 요 익청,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크게. 물론 이제 개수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서도, 어, 그리 해도 우리가 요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추가하면 된다. 자, 요걸 이제 저점, 저점까지는 못 가지고 갔어요. 어, 다시 한번 이제 요 고점을 한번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요것도 또 매도존을 주죠. 어, 그럼 직전 고점을 보고 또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예. 자, 우리가 수급이 매도이기 때문에 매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보물찾기예요. 그것이 보물찾기다. 예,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진입은 어, 참 잘 된 것 같은데 장이 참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어, 왜 이래요, 장이? 어, 아주 짧은 진폭에서 지금 장이 움직이지도 않고 이러는데, 자, 하여튼 지금 수익은 나고 있고요. 또 이것도 가면 아마 저점을 가지 않을까, 그래서 좀 예상은 해보는데 장이 전혀 움직이질 않네요. 예, 참, 참 장이, 아, 장이 지금 물론 저, 진폭이 지금 사 점 일공이죠. 어, 장이 참 움직이지를 않고 있어요. 자, 한 틱 한 틱 움직이는데 그냥 막 일 분씩 걸리는 것 같네요. 자, 하여튼 우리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진입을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게 쭉쭉 빠지고 그러지가 않네요. 아, 아주 답답함의, 답답함의 연속입니다. 자, 저점까지 한번 몰아봐라. 쭉 한번 빠져봐라. 아, 참말로 이 보십시오. 이, 이, 이 체결되는 거 보십시오. 이거 이렇게 뭐, 뭐 한, 뭐 한 틱, 두 틱 뭐 이래 가지고 이거 자, 자, 물량들이 안 쏟아지네요. 뭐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예. 자, 그럼 한 이 정도에서 일단 그냥 자, 또 저점까지 못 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일단은 입청을 하겠습니다. 뭐 장이 움직이질 않는데요, 뭐. 자, 여기서 그냥 수익 줄 때 그냥 챙기겠습니다. 예. 자, 그럼 사십만 원 되죠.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입청을 했습니다. 자, 사십일만 이천 원. 딱 이렇게 수익을 입청을 합니다. 물론, 물론 저점 이하까지는 좀 못 가지고 온 거는 아쉬움이 있지만서도 원체 지금 장이 움직임이 없어요. 원체, 원체. 너무 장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냥 야, 요 수익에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지금 요 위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매도존. 에이고, 에이고, 아이고. 야, 저점 한 택 남았네. 매도존. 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매도. 항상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매매하면은 우리가 항상 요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 그죠? 이번에는 추가 기회를 안 줘가지고 수익이 크지가 않지만서도 어, 더 올라오면은 이렇게 이제 추가를 해도 되죠. 예. 그래서 수급 매도에 이 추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은 뭐다? 보물찾기다. 이런 자리만 찾으라는 거예요. 이런 자리만. 수급 매도의 매도존. 이런 자리만 찾아, 찾아라. 이것이 보물찾기. 보물이잖아, 보물. 하루에 사십일만 이천 원을 갖다가 지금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어? 무엇을 해서 이, 이 수익을 갖다 낼 겁니까? 어? 수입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 우리는 평생 직장이잖아. 건강관리만 잘하면은 여러분들 어, 평생 직장이잖아. 얼마나 좋아. 이렇게 이 보물 찾는 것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오늘 국내장을 어, 사십일만 이천 원, 예, 이호조님 감사합니다. 이 사십일만 이천 원으로 어, 국내장은 마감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매매를 한 거 보면은 바로 여기를 매매를 했죠. 어, 여기를. 우리가 여기를 매도로 요, 어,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여기에서, 또 여기에서 또 이 매도를 이렇게 매도를 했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 매도는 어, 그 방향대로 참 잘 된 것 같고, 우리가 이제 목표가는 풋 삼백육십이, 아, 삼백육십이가 요 팔 점 팔공, 요 일 차 목표가로 보고, 이 차 목표가는 어, 풋 삼백육십이, 어, 구 점 일삼, 여기까지 목표가를 갖다가 보자 그랬는데, 뭐 요 구 점 일삼 올라 그러면은 여기서도 뭐 제법 조금 더 많이 어, 내려야 되겠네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이 목표가를 아니까 잘못하면 이런 데 빠질 때 매수합니다. 이렇게 매수하는데 우리는 매수를 안 하죠. 아, 이것이 수급을 보니까 수급이 매도로 강화되면서, 아, 잘못하면은 요 이 차 목표가까지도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에 아예 매수는 하지를 않고 요렇게 반등 시에 매도, 이렇게 올라와 줄 때 매도, 이렇게 해서 오늘 매도존 찬스는 이렇게 두 번, 두 번의 매도존 찬스를 줬는데 그 찬스를 우리는 전부 다 잘 살렸다. 아, 이렇게 보고요. 어, 매매를 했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어, 해외 선물은 프리캡 수급표 참고하시고 또 내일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